지금부터 금형기능사 예제 2번 도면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열기에 보시면 금형 예제 2가 있을 거고요. 이 예제 2번을 불러서 작업하겠습니다. 금형 메인이랑 예제 1번을 앞에서 찍었기 때문에 예제 2번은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등각도로 볼 거고요. 등각도에 봤을 때 원점이 지금 밑에 있죠. 저희는 항상 원점이 이 밑판 위에 위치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원점을 옮겨야겠죠. 옮기실 때에는 우측에 보시면 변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변환 아이콘으로 한번 같이 옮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형상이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야겠죠. 아래로 내려가야 되니까. 그리고 밑판이 10mm입니다. 그러면 Z에 마이너스 10을 쓰게 되고 확인을 누르면 얘가 묻겠죠. 메시지를. 이때 형상을 클릭하시고 엔터를 치게 되면 10mm만큼 아래로 내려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재를 만드셔야겠죠. 모재는 우측에 모재직 아이콘이 있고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동 모재 설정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Z 값에 3mm를 주겠습니다. 저희가 이거는 지시서에 있는 대로 하셔도 되고요. 모델링은 32로 했고요. 지시서에는 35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3을 준 겁니다. 최대. 그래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3mm만큼 정면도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가공 모드에 가겠습니다. 디자인 모드에서는 원점과 모재가 다 끝났기 때문에 가공 모드로 진행을 하고요. 여기서 포스트는 밀링 화낙 센트롤 사용할 거고, 최초 가공 CPL은 평면도로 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첫 번째로 작업을 해야 될 게 황삭 가공부터 하겠습니다. 황삭 가공 네 번째 있고요. 네 번째 황삭 자동 가공을 클릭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황삭 가공할 형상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한 번 더 엔터로 넘어가겠습니다. 황삭에서 절삭 방법 그냥 하향 있는 대로 그냥 누를 거고요. 지시를 보니까 경로 간격이 3으로 되어 있습니다. 6파이 기준에서 3이 나오려면 얘는 퍼센트이기 때문에, 직경 퍼센트이기 때문에 50%를 6파이에서 50%를 주셔야 경로 간격이 3이 됩니다. 그래서 50%를 쓴 이유고요. 여유량 같은 경우에는 잔량이 0.5로 써져 있기 때문에 0.5로 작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유량 0.5로 입력했고요. 바운더리를 잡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설정을 해주시고요. 바운더리는 테두리 친다고 했었죠. 이 테두리 안에서 가공할 수 있게끔 바운더리를 잡아주겠습니다. 다음에 공구 탭에 가보시면 속도가 정해져 있죠. 1200에 100에 평행드밀 6파이에 공구번호 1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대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송속도 100이었죠? 100에 접근속도 100에 1200에 공구번호 1번이었고 직경 6파이, 그 다음에 평행드밀이었습니다. 평행드밀이기 때문에 코너 반지름이 있으면 안됩니다. ball end mill일 경우에만 사용을 하고요. 코너 반지름은 ball end mill일 때만 사용을 하고 평행드밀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깊이 설정에서는 28로 쓰겠습니다. 절입량 3이고 얘는 50 빼기 22니까 28이 나왔고요. 50은 고정값이죠. 고정이었고요. 지시서에 나와 있고요. 빼기 22는 원점과 모델 상면 사이 거리입니다. 는 안전 높이가 되게 돼요. 그래서 위에 숫자들이 나온 겁니다. 이거는 도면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절입량은 지시서에 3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3을 입력한 겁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모재 선택이 나오는데 이 윗면 모재선을 더블 클릭해서 엔터로 치게 되면 가공 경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황삭은 끝났습니다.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될 게 정삭입니다. 정삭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삭은 9번째 있습니다. 9번째 평행 가공 있고요. 평행 가공으로 정삭을 하겠습니다. 평행 가공 정삭할 형상을 선택하는 메시지고요. 정삭할 형상은 모델이 되겠네요. 그래서 모델을 클릭을 하게 되면 모델이 초록색으로 다 선택이 될 거고요. 이제 엔터를 치고 한 번 더 엔터를 눌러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거는 경로 간격이 필요하겠네요. 정삭에서는 경로 간격이 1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로 간격 1이기 때문에 25% 준 거고요. 왜냐면 얘는 4파이였죠. 4파이에서 25%죠. 25%를 해야 1로 수치가 나오겠죠. 그래서 4파이에 25% 그래서 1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이스 각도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가로로 할지 아니면 45도 기울이게 할지 설정하는 겁니다. 45도가 좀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45도로 쓴 거고요. 나머지는 뭐 공차 부분은 중요치 않은데 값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 0.01이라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저 공차는 그래픽에 대한 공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구탭 가보시면 정삭에서도 나와져 있겠죠. 2200에 90에 볼엔드밀 4파이에 번호는 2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참고로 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90에 90에 2200에 공구번호 2번이었고요. 직경은 4파이에 볼엔드밀이었습니다. 네, 지시서에 있는 대로 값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볼엔드밀이기 때문에 2를 씁니다. 평행드밀을 쓰면 2를 지우는 게 맞고요. 그래서 이렇게 속도를 다 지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깊이 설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깊이 설정에서 이 안전 높이는 50으로 쓰겠습니다. H캠에서 H캠 정사 평행가공에서 이 안전 높이는 황삭이랑 틀리게 얘는 원점 기준입니다. 원점 기준이기 때문에 50을 쓰고요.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정삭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잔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삭은 평탄면 가공 쓸 거고요. 여섯 번째에 있는 평탄면 자동 가공을 사용하겠습니다. 평탄면 자동 가공을 클릭하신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평탄면 가공할 형상을 선택하셔야겠죠. 그래서 형상을 클릭하시면 다 선택이 될 거고요. 이때 엔터 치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엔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지시서에 보시면 경로 간격은 없습니다. 잔삭에서 경로 간격은 없기 때문에 사용자 마음대로 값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정삭 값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냥 25% 그대로 줄 거고요. 나머지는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값을 입력을 다 해주시고요. 25% 해도 되고 아니면 뭐 10% 정도 해도 되고요. 편하신 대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구탭 가겠습니다. 공구탭에는 정해져 있겠죠. 2600에 80, 평행지밀 4파이에 공구번호 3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시서에 있는 대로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이송속도 80이었죠. 80에 접근속도 80, 회전속도 2600, 공구번호는 3번에 4파이 평행지밀이 되겠습니다. 평행지밀이기 때문에 코너 반지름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화면처럼 지시서에 있는 값대로 입력해 주시고요. 깊이 설정에서 얘는 28로 쓰겠습니다. 얘는 황삭과 동일합니다. 황삭과 같기 때문에 28로 쓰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평탄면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시뮬레이션 보겠습니다. 가공 시뮬레이션 아이콘을 이용해서 잘 가공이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공 시뮬레이션 클릭하신 다음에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형상이 잘 가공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료하신 다음에 이제 지시서에 있는 대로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번과 같이 작업하겠습니다. 모델링 형상은 저희가 저번에도 그렇고 저번 시간에도 어떻게 했냐면 모델링 형상이니까 지금 다 없어야 되죠. 공구도 없어야 되고 가공 경로도 없애셔야 됩니다. 이걸 없애시려면 먼저 황삭 가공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시퀀스에 보이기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걸 꺼주시면 황삭이 지금 숨겨지겠죠? 안 보이겠죠? 마찬가지로 2번, 3번 평행과 평탄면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보이기 해제, 평탄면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보이기 해제 하시면 일단 가공 경로들은 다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할 거는 공구 표시 설정에서 히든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히든으로 공구를 숨기시면 되겠습니다. 공구 표시 설정 옆에 삼각형 눌러서 첫 번째에 있는 히든 눌러주시면 공구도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모재도 사라져야겠죠. 모재는 레이어에 있습니다. 이 레이어에 가셔서 스톡 옆에 yes로 되어 있는데 이걸 yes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no로 바뀝니다. 그러면 no로 바뀌는 순간 형상의 모재가 사라집니다. 이 상태에서 윈도우 7이니까 시작해 보시면 캡처 검색창에 캡처를 치면 캡처 도구가 나오겠죠. 이때 클릭을 해서 캡처 도구창에 나오면 얘는 드래그를 하면 캡처가 됩니다. 드래그를 하면 색이 변하죠. 나는 이 정도에 놓고 캡처를 하겠다. 이 부위만 마우스를 떼면 캡처가 됩니다. 이도 마찬가지로 캡처 저장해서 모델링 형상이라고 저는 저장하겠습니다. 네, 저장하시면 캡처가 됐고요. 이번에는 정삭 toolpath 캡처 하셔야 됩니다. 이 정삭 toolpath는 시퀀스에 가시면, 세 번째 시퀀스에 가시면 평행 가공이 있죠.
지금 아까 저희가 평행 가공 이 정삭을 껐기 때문에 화면에 지금 안 보이는데 얘를 다시 켜주면 화면에 보이겠죠. 그래서 평행 가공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보이기가 있고요. 이 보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정삭이 나옵니다. 이때 초록색으로 나왔을 때 빈 공간에 더블 클릭 하시면 보라색으로 다시 변할 거고요. 이때 마찬가지로 다시 시작에 가서 캡처 보시고요. 캡처 도구 클릭해서 드래그 하셔야겠죠. 이 정도만 보겠다. 드래그해서 캡처를 뜹니다. 이때 저장해서 정삭 툴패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장 하시고 끄시고요. 그러면 일단 얘네 둘은 다 됐습니다. 남은 거는 세 가지가 남았죠. 황삭, 정삭, 잔삭 따로따로 뽑아서 전반부에 있는 30블럭만 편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뽑으시려면 이 NC데이터 출력이라는 게 있고요. 출력에서 첫 번째 있는 찾아보기로 이름하고 저장 위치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기에서 전 바탕화면에 03 황삭으로 하겠습니다. 중복되지 않게 저는 03 황삭을 쓰고요. 그 다음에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 이 공구 이름 중요합니다. 공구 이름에서 1번을 선택하셔야 돼요. 1번이 황삭입니다. 지금은 황삭부터 할 거기 때문에 T1로 해서 선택하겠습니다. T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캔슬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 황삭 데이터가 나옵니다. 여기서 30블럭 편집을 하셔야겠죠. 어떻게 편집하냐면 이쪽 커서를 대면 31, 이 숫자가 중요합니다. 31번 줄 마우스 커서를 맨 앞에 놓으시고요.
31 마우스 커서를 놓으시고 스크롤 쭉 내려주시면 퍼센트가 나올 겁니다. 끝에. 그럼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퍼센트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전체 선택이 되고요. 이때 Delete 키를 선택하면 30블럭만 남습니다. 다음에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황삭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꺼주신 다음에 다시 NC데이터 출력 눌러서 T2 선택하시고요. 먼저 찾아보기 위해서 바꿔야겠죠. 03 정삭으로 바꾸신 다음에 저장 하시고요. T2 minimum end mill을 쓰겠습니다. T2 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창이 나오고요. 이때 캔슬 눌러서 정삭 데이터를 뽑습니다. 이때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 아래 31로 맞춰주시고요. 클릭해서 31번 줄로 맞춰주신 다음에 31이 맞으면 스크롤을 쭉 내리시고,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퍼센트 오른쪽 클릭하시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이때 Delete 키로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저장하기 해주시면 03 정삭이 되겠습니다. 30블록까지 딱 맞추겠죠. 다음에 잔삭도 마찬가지로 NC데이터 출력 눌러서 찾아보기 03 잔삭으로 바꿔주시고요. 잔삭 바꾼 다음에 저장. 얘도 공구 이름은 3번이 되겠죠. T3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캔슬 눌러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31번 줄에 가서 31번 줄 맞춰놓은 상태에서 스크롤 쭉 내립니다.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퍼센트 오른쪽 클릭하시면 전체 선택이 되고 Delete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바탕화면에 5개의 저장 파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5개의 저장 파일이 생기셨으면 마무리가 된 거고요. 다 됐으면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